공격수 마티스 텔이 전격적으로 토트넘에 입단했다. 등번호는 11번이다. 토트넘의 텔 영입은 삼고초려였다. 처음에 윌리엄 레비 회장이 직접 뮌헨으로 날아가 텔에게 이적을 설득했으나 퇴짜를 맞았다. 레비 회장이 빈손으로 오자 이번엔 다급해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마티스 텔에게 전화를 걸어 오랜 시간 설득 작업을 했다. 거기에 팀 동료인 해리케인이 조언을 했다. 결국 마음을 돌린 마티스 텔이 에이전트와 함께 영국행 비행기에 탔다. 연속 퇴짜를 놓던 마티스 텔이 마음을 돌린 것은 설득도 있었지만 토트넘의 임대 제안에 만족했기 때문이다. 올 여름까지 반 시즌 임대료가 무려 1,000만 유로 150억 원이다. 또 특별 옵션이 붙어있다. 마티스 텔이 직접 결정할 수 있는 완전 이적 옵션이다. 토트넘은 반년 후 815억 원을 주고 마티스 텔을 완전 영입할 수 있다. 이 옵션이 발동되면 6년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 본래 토트넘은 마티스 텔의 완전 이적료로 6천만 파운드 903억 원을 제시했었다. 높은 임대료 때문에 결국 58억 원이나 더 주게 된 셈이다. 거기에 마티스 텔의 잔여 연봉까지 토트넘이 책임지기로 했다. 20살 마티스 텔에게 토트넘이 이적료로 1,000억 원을 쓰는 셈이다. 손흥민 선수 연봉에 그렇게 인색해 재계약을 안 하겠다는 구단이 마티스 텔에게는 돈을 펑펑 쓰며 호구임을 자처하고 있다. 참고로 양민혁 선수 완전 이적료가 59억 원이다.